자, 바로 플레이.
잠깐.
여기서 슬슬해. 여기서 슬슬.
시간 끌기 없어요.
시간.
우리 탔고.
자, 세 번 연습 게임 세 번.
아니, 그냥.
연습 게임 세 번.
플레이야, 플레이.
플레이. 야.
플레이 같은
오!
나이스.
아, 너무 빨리 끝내지 말자.
연습 게임 세 번?
세 번, 세 번. 한 번. 1대0? 야, 1대0 하자는데?
아, 저도 그늘 아니, 그늘이 더 없어졌는데, 아까보다?
아니, 연습 게임 세 번 하고 해.
딱 이쪽인 그늘 있고.
여기 있던 게 사이로 가서 그늘이 없어졌어.
응.
걸렸다가 지금 빠져나갔어요.
아.
저 그늘이 여기 왔어.
네, 그러니까.
아, 여기서 무조건 그늘을 쓸 테니 끼고 좀 나가자.
자, 진짜 플레이하자.
아, 플레이.
플레이. 네.
거기 오래 계시려면 연습 게임 많이 해야 되는데.
자, 강하게.
이번에다. 어.
자, 만들자, 만들어.
그래.
자.
나이스.
나이스!
아이. 아, 까비. 아, 씨. 발목에 맞췄다.
1대0? 아웃. 1대1.
자, 이제 플레이. 게임 3개 했잖아.
아, 또. 아, 그래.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 그럼.
그래, 처음부터 다시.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뭐.
자!
아, 액션은.
카메라 너무 찍어버려.
친다고 아주 액션 하나는.
자!
타석을 맞춰가면서
나이스.
오!
오!
2대0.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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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자, 자.
아웃. 아, 저 사람 때문에.
축구야, 축구.
그러니까 왜냐면 그러니까 공이 여기 올 때 미리 준비해야 되는데 늦게
자.
아니야, 보고 뛰어서 그래. 그래,
아웃, 아웃, 아웃.
3대 0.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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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요?
또 배울 거야,
아,
오케이.
아, 오늘 편파적인데.
아하.
아, 우리 자세 보고 놀란 거야.
4대1.
오!
아웃.
가비.
4대2.
괜찮아. 아따.
아유.
어우, 양발?
양발, 양발.
나이스!
나이스.
어서, 어서, 받고.
오, 오. 아, 경호씨 빠지게 해. 아우야. <laughs> 아, 저 핑계를 댈 수 있어.
야, 공이 저기 딱 들어갔어요.
일로 와야 되는데 너무,
저기
아,
일로 와야 되는데 잘못
직선이야, 직선.
아, 야,
갔어.
5대2.
오이, 오이.
야, 자,
왜 뒤에 보고 점수를 물어봐?
마음대로 까!
나이스.
나이스.
길 안 하시네.
네, 그러니까 또 그냥 걸렸어. 나가 오니까가 또 뒤로 가.
아, 나가니까
나는 바운스로 안 때리고 그냥 로프로 때리면서 두 점이지. 여기?
나이스!
와!
오! 넘어간다.
아이고, 또 올라가는 거야.
아이고, 김학기 공사님 담 한번 또 타야 되네. 조심. 아유, 아니, 공격수가 힘들더라고. 공 왔어요.
에이, 높기 싫어서 가기 싫은데.
야, 이거.
빨리 끝날 것 같은데.
빨리 끝나면 안 돼.
넘어갔다.
야, 화났어, 화났어. 야.
아니야, 아니야. 화난 거 아니야.
넘겨야 되니까.
화난 거 아니야.
넘겨야 되니까.
자, 점수는 8대 2야.
자! 아웃!
야, 한참 줄라고. 천천히 가자 이거지.
8대2?
3대3. 3대4.
넘어갔다.
나이스.
3대4.
아, 이거
거기까지 못 갔어요. 더 가야 되는데.
한번 들어가야지. 아우.
오, 소리. 4.
그러니까 이 정도가 나을 것 같아.
체력이 떨어져.
중요한 거는 잡아줘야 돼.
당연히 그렇게 하지. 자, 자, 자. 나이스.
어우, 헤딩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너 오늘 해 두 번 했어.
나이스! 아, 수비 좋다. 오, 뒤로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어, 좋았어.
아, 릴리.
쏘리, 쏘리.
아!
아까비.
아, 위험했다.
1대4.
잘 갔어.
오!
1대5. 아니야, 시간 주더라.
나이스.
너무한 거야? 너무한 거야?
아, 됐어.
야, 도우 힘 빠진 거야?
하세요, 하세요.
2대5!
안 맞아, 안 맞아.
나이스.
오, good. 야, 예리한 게 자꾸 들어오고 있어.
아, 왜?
아웃.
오, 강원이 형 뭐, 와, 넘어왔어. 나 너무 웃겼어. 넘어왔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봐야 돼. 왜냐면 공은 여기까지 넘어온 다리가
다리가 짧아서 안 넘어가요, 거기까지.
안 넘어가? 아, 이거 나중에 이것도 하나 체크해 주세요.
저 형 머리처럼 넘어가질 않아.
아, 이것도 체크해 주세요, 나중에.
이렇게 안 넘어.
<laughs> 아, 그 정도는 아니고.
1대7.
아, 아니 공이 넘어온다고 생각하고.
어?
아웃! 아이고,
2대8.
해줘야 돼.
어. 수비가 안 되는 거야. 아웃 있어요? 아니, 넘기기만 해. 좋았다, 넘었다.
야,
야, 그 이게 발 맞은 거 아니야?
3대8.
아웃가 이렇게 높은 거야.
아, 이 높은 걸 때리네 그냥.
원래 그걸 좋아해.
아, 그래요?
야, 엉덩이 조심해. 또 이번에 또 인제 나갈 때 됐어.
이거 나갈 때도 있어. 약속 밖에서
아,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조심하라고.
자, 3, 8. 뭐 이제 힘 빼고 하시니까 다 들어가네.
어, 아웃.
아, 아니 이렇게 액션을 하겠다고 하셔가지고.
나이스.
오! 뭐?
힘 빠진 거 같아.
대박인 것 같아.
나이스.
야, 이 액션에 걸렸어.
발목에 힘을 빼.
4대8.
많이 올라왔네.
너무 안 올라왔어.
발목에 힘이 들어가니까 끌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갔어.
야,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그냥 쳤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4대9 좋아, 좋아.
4대9.
아니, 여기 그늘이 많아가지고 저 그늘 들어올 때까지
공이 많이 남았어.
여기 그늘이지 많이 없어졌어요.
하자고.
햇빛이.
뉴스까지 가자.
저거 14대 14라고 해.
야, 여기 집중, 집중해. 4대9야.
뉴스까지 가. 뉴스까지 가.
저 지금 한 김권사님 지쳤어.
와!
와!
빨리 나와. 좀 쉬어야 돼.
야, 이거 쇼트를 올려.
이거 올라갈 것 같아요.
이거 하나 걸렸어, 일단.
야, 여태까지 이렇게 했는데 하나 올리면 어떻게 했냐.
이거 하나.
아, 영근이가 지금
연비가 안 좋아. 아. 연비가 안 좋아, 연비가.
우리 거야? 우리 거.
4대0. 네 점만 올라와라!
자, 끝내자. 됐죠?
나간 대로만 네 번만 차줘요.
아니, 가서 좀 쉬어야 돼. 오.
나이스.
가운데 있어.
좀 있죠?
나간 대로.
아, 요거는 저 튀기면 빨리 놓을게.
야, 매장 당할 것 같아. <laughs> 학교가 매장 당할 것 같아.
분위기가 안 좋아.
심각해.
괜찮아, 괜찮아.
4대1.
영근이 형이 네 번?
4-1.
형이 네 번?
아니, 한 번 남았어. 우리는 한 번만 남았어.
두 번? 이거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오케이.
<laughs> 그 역전인데?
4대4. 뉴스.
아, 듀이세요.
자, 강원이 형을 기대해.
치요, 치요, 치요.
아,
어, 아니야. 나가는 거니까.
왜 나를 기다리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나건사님
4대2요?
4대2.
한 번 남았어.
4대2.
<laughs> 다 남았어, 이제.
어!
아, 집중이다. 집중력 너무 좋다.
자, 자, 만들어.
와, 그냥 넘기잖아.
하나 만들어봐.
아, 야, 거기 맞아.
안경 때문에.
위로 맞아야지.